결혼 이십오 년째 저는 그 사람을 믿고 있었습니다. 아니, 믿는다고 스스로를 속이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남편은 건설회사에 다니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습니다. 월급은 많지 않았지만 우리는 그렇게 삼십 년 가까이 함께 살아왔습니다. 아이 둘을 키우고 부모님 병원비를 대고 조금씩 모은 돈으로 십 년 전 이 집을 샀습니다. 이 층짜리 작은 단독주택. 마당에 장미가 피던 그 집은 제 이름으로 등기되어 있었습니다. 남편이 그렇게 하자고 했습니다. 당시에는 그 제안을 고마워했습니다. 세금도 절약되고 나중을 위해서도 좋다고 했으니까요. 변화는 작년 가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남편이 출장을 자주 간다고 했습니다. 한 달에 두세 번, 많을 때는 일주일씩 집을 비웠습니다. 전화를 걸면 회의 중이라며 끊었고 주말에도 피곤하다며 방에만 틀어박혀 있었습니다. 아침 식사를 차려줘도 한두 숟가락 뜨다가 급하다며 나가버렸습니다. 그 사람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제가 다가가면 웃어주던 사람이 이제는 귀찮다는 듯 고개를 돌렸습니다. 밤에는 휴대폰만 들여다보다가 잠들었고 제가 무슨 얘기를 해도 건성으로 대답했습니다. 시월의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남편이 샤워하는 동안 저는 거실 소파에 놓인 그의 휴대폰을 보았습니다. 화면에 메시지 알림이 떠 있었습니다. 발신자는 자기야로 저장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남편 휴대폰에 그런 이름으로 저장된 적이 없었습니다. 손이 저절로 움직였습니다. 화면을 켰습니다. 비밀번호는 제 생일이었습니다. 아이러니했습니다. 제 생일을 비밀번호로 쓰면서 다른 여자와 메시지를 주고받고 있었으니까요. 대화창을 열었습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오빠, 오늘도 보고 싶어요. 나도. 내일 저녁에 보자. 우리 집은 언제 구할 수 있어요? 곧이야. 조금만 기다려. 우리 집. 그 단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손가락으로 위로 스크롤했습니다. 수백 개의 메시지가 이어졌습니다. 애정 표현, 만남 약속, 그리고 집에 대한 이야기. 남편이 그 여자에게 집을 구해주겠다고 약속한 것이었습니다. 더 위로 올라갔습니다. 사진들이 나왔습니다. 고급 레스토랑에서 찍은 사진, 호텔 침대에서 찍은 사진, 해변에서 손을 잡고 있는 사진. 모두 제가 모르는 사이에 찍힌 것들이었습니다. 출장 간다던 날들, 회식이라던 저녁들이 모두 거짓이었습니다. 샤워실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얼른 휴대폰을 제자리에 놓았습니다. 남편이 수건으로 머리를 말리며 나왔습니다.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 티비를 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심장이 터질 듯이 뛰었습니다. 사연이 궁금하시다면 마음쉼터 밑에 화살표를 클릭해주세요.